모두 착석해 주세요. 공연이 시작됩니다. 네, 이 부 첫 번째 순서 김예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처음 뵈어요. 제 첫인상 좀 어떠세요? 제 삶의 통계를 삼아서 봤을 때 키는 좀 작다. 목소리는 좀 괜찮은 듯? 아니면 이런 활동하는 거 보니까 뭐 문과생이려나? 이런저런 보편적인 인상에 대한 평가를 많이 받았어요. 저는 이렇듯 첫 만남에 엄청난 흥미를 주거나 질문 세례를 받는 사람은 아닌데요. 제가 이 말을 하면 모두들 저에게 귀를 쫑긋 세우더라고요. 저는 성악가입니다. <laughs> 어릴 때 저 노래 좀 하는 아이였어요. 방송을 타거나 상을 탄 건 아니지만 어르신들 뵀을 때 음, 노래 좀 해볼래? 하는 아이였고요. 유튜브가 성행하지 않을 시절에 어, 음악 선생님이 저희 반에 오시면 아, 이거 시창이 필요한데, 아, 여기 예진이 있었네, 일어나서 불러봐라 하는 <laughs> 아이였어요. 근데 저는 보편적인 인상만큼 보편적인 사춘기를 겪는데요. 이렇게 말이에요. <laughs> 이런 보편적인 사춘기와 함께 저는 부끄러워, 이제 노래 안 할래를 선언합니다. 그렇게 당연하게 저는 일반 중 일반고에 진학을 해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S중 K 선생님 선정, 김예진 노래 계속했으면 하는 아이. <laughs> 이천십이 년 친구 열 명 선정, 새학기 김예진 노래방 꼭 같이 가고 싶은 아이. 그리고 김예진도 싫다더니 교내 음악대회 나가서 가창 부분 은근슬쩍 수상. 이렇게 음악과 맞닿아 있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왔죠. 그리고 이천십오 년 저는 엄마랑 이런 대화를 하게 됩니다. 저는 좀 장기하 노래 바이브로 엄마한테 주절거리는 것을 즐겨하고는 하는데요. 그날도 이렇게 주절거렸습니다. 아, 엄마, 내가 참 살면서 노래만큼은 진짜 잘했거든. 근데 앉아서 공부만 하다 보니까 내 몸이 노래하는 법을 잊대. 아, 근데 그게 참 공허한 거야. 그래서 말인데 고등학생이 성악을 취미로 하면 어, 꽤 멋있지 않아? 어때? 라고 너스레를 떨었죠. 그런데 보통의 입시를 앞둔 고등학생의 부모님이라면 어, 음, 좋은 말이네. 음, 밥 먹자 라던가 <laughs> 와, 정말 멋진 생각이다. 어, 대학 가서 하세요 라고 말을 하셨겠죠? 근데 저희 어머님은 음, 그러세요 그럼 이라고 <laughs> 하셨습니다.
저는, 어, 살짝 속으로 놀랐죠. 하지만 굉장히 기뻤고, 어, 정말 토요일 오전에 한 1시간 정도의 시간만 할애하면 됐었기에 정말 가볍게 성악은 제 삶에 스며들었어요. 근데 이, 삼 년간 저는 팬이 되어버렸어요. 어, 티켓값이 비싼 나머지 서평이나 기대평을 써서 티켓을 수급받아 제 고향인 천안에서 서울로 왔다 갔다 하고, 어, 유명한 소프라노들의 자서전은 거의 다 읽어봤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전 이천십팔 년에 성악가가 됩니다. 여기서부터 본론인데요. 성악가에 대한 이미지 어떤 거 가지고 계세요? 큰 무대, 멋있음, 그리고 관객들, 예쁜 드레스, 이런저런 화려한 수식어들. 근데 제가 좋아했던 성악이 조금 달라요. 근데 이렇게 악보가 많듯이 이 시간 안에 말씀드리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함께 느껴보게 하려고요. 예시로 제가 알레르질렌이라는 곡을 가-, 좋아해서 가져와 봤는데 위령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, 음, 망자의 날을 주제로 하고 있어요. 이 배경은 디즈니 코코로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. 사랑하는 사람을 화자가 그리워하고 있고요. 그리고 내용과 달리 이 곡의 이미지가 또 있는데, 어, 기름지고 풍성한 빛깔의 고음을 선보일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. 익히 알고 있듯 밤의 여왕 아리아 같은 높고 화려한 고음도 있지만 성악 학도들에게는 풍성하고 기름진 빛깔의 고음도 굉장히 가치 있거든요. 근데 이거와는 또 다르게 제가 이 곡을 좋아했던 이유는 네 번이나 반복되는 하나의 가사 때문인데요. 바로 Wie einst im Mai라는 가사입니다. 마치 예전의 오월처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 가사는 아무래도 화자가 그 오월에 가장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. 저와 함께 이 곡을 들으면서 느껴보실게요. Wie einst im Mai라는 가사가 이 곡의 감정을 어떻게 이끌어가고 있는지를 함께 들어보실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으로는 이렇게 잔잔한 피아노 곡에 더불어 이 곡에는 성악가조차도 굉장히 조용하고 조심스럽게 등장한다는 점입니다. 잠시 그 등장을 기다려 보실게요. 화자가 천천히 걸어나와 탁자에 꽃을 올려놓습니다. 아무래도 그 꽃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좋아했던 꽃이었던 것 같아요. 그 꽃을 잠시 바라보던 화자는 이전에 사랑했던 그 이야기를 꺼내보고자 합니다. Wie einst im Mai. 예전 오월에 그랬던 것처럼 말이에요. 화자가 잠시 눈을 감고 기분 좋은 회상을 하는 듯해요. 그리고 이 절. 화자는 떠올립니다. Die Hand, 맞잡았던 그 따뜻했던 손을.
그리고 매일같이 마주했던 따뜻한 그 눈망울을. 그런데 생각에 잠기던 화자는 정말 아름다운 기억이지만 문득 자신 혼자만 되풀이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요. 그래서 Wie einst im Mai, 두 번째 Wie einst im Mai는 똑같이 회상하고 있지만 비릿한 슬픔이 섞입니다. 삼 절. 처음으로 화자가 소리내어 말하기 시작해요. 오늘은 죽은 자들을 위한 날이에요. 모든 영혼이 땅에서 자유로운 날이죠. 그러니 단 한 번만 내 품으로 와줄 수 있을까요? 당신을 한 번만 만나볼 수 있도록, 당신을 한 번만 안아볼 수 있도록. 예전 오월에 그랬던 것처럼, 옛날 오월에 그랬던 것처럼. 이 곡에 나오는 Wie einst im Mai는 기분 좋은 회상으로 시작했다가 비릿한 슬픔이 느껴지더니 되려 절규하다가 마지막에는 그 감정을 추스리는 것까지 모두 담겨 있어요. 물론 지금의 전 성악을 하고 있진 않습니다. 하지만 제가 사랑했던 성악은 한 번쯤 꼭 얘기해보고 싶었어요. 화려함이나 기교가 아닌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는지 귀 기울여 보는 것. 여러분들도 생소한 성악이겠지만 앞으로 한 번씩 귀 기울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Wie einst im August, 오늘 팔월에 그랬던 것처럼요. 감사합니다.